담요로 둘둘 말아서라도 강제로 끌어내라. 전직 대통령의 체포를 두고 여권과 윤석열 전 대통령 측의 강대강 대치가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상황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법치와 저항이라는 명분이 정면으로 충돌하면서 대한민국 정치사에 전례 없는 장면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김건희 특검팀은 이르면 내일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을 다시 집행할 예정입니다. 지난 1차 집행 당시 안전사고를 우려해 물리력 행사를 자제했지만 이번에는 교도관을 지휘하는 방식으로라도 반드시 영장을 집행하겠다는 단호한 입장을 밝혔습니다. 영장 유효기간인 7일이 임박하면서 특검의 시간도 얼마 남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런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정청래 대표의 발언이 논란에 불을 지폈습니다. 정 대표는 커튼이나 담요로 둘둘 말아서라도 나올 수 있다며 사실상 특검의 강제 집행을 압박하고 나섰습니다. 이는 속옷 차림으로 버티던 윤 전 대통령의 저항을 질 낮은 저항으로 규정하고 더는 물러서지 말라는 주문으로 해석됩니다. 이에 윤 전 대통령 측은 즉각적인 법적 대응을 경고하며 결사항전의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변호인단은 윤 전 대통령의 몸에 불법적으로 손을 대는 순간 모든 법적 조치를 검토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교도관이 강제력을 사용할 수 있는 조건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물리력 행사는 명백한 불법이라는 주장입니다. 이미 윤 전 대통령은 지난 1차 체포영장 집행 당시 수의를 벗고 속옷 차림으로 바닥에 누워 저항하며 강제구인을 무산시킨 바 있습니다. 지병으로 인한 체온 조절 문제 때문이었다는 게 윤 전 대통령 측의 해명이지만 특검은 이를 명백한 공무집행 방해로 보고 있습니다. 양측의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면서 물리적 충돌 가능성마저 제기되고 있습니다. 전직 대통령 체포영장을 두고 담요냐 법이냐, 이게 무슨 신종 토론 주제입니까? 한쪽은 담요로 둘둘 말자고 하고 한쪽은 손끝 하나 대면 고소하겠다니, 이거 뭐 동네 아이들 싸움도 아니고 말이죠. 속옷 저항에 이은 담요 공방이라. 다음 시리즈는 또 어떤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아주 그냥 흥미진진해서 밤잠 설치겠습니다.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 같은 현실 정치판 드라마가 따로 없네요. 이 드라마의 주연은 과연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까요?